너희들이 다 금방 죽을 것 같아서 찍지 않고 있었지만 마지막이라면 파이난을 가야지. 파이난처럼 이 전투 연습하기 좋은 데가 없어요.
어시.
왜냐? 아무도 안 오기 때문에.
말 바꾸기 존나 빠르네.
<laughs>
아, 앞에 사람, 앞에 사람 바위. 요 바위 뒤에. 한 대, 한 대 봤지?
컷.
하나 기절.
우리 앞에 먼저 따야 되지 않?
그거 몇 명 남았냐?
컷.
끝났지?
저쪽까지 다 잡았어.
백업 끝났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올라간다. 산 N방향. 피해봐.
여기 1평집 뒤에. 위에도 있어.
다운.
어이.
어디 거, 어디 거?
남아있는 거. 상현이 내 오른쪽 위.
야, 위에 사람 있어. 위에 사람 있어.
주댕이 위에 사람 있어, 위에.
어느 쪽?
한 요쯤?
야, 이러면 양각이야. 쟤 못 죽였어.
내가 죽였어. 아, 밑에 쏜다, 밑에.
야, 뒤에 쏜다.
마을, 마을. 마을, 마을.
뭐야.
다 컷.
걸리는 거?
어씨, 자기다.
다 컷, 다 컷.
야, 이거 진짜 미안한데 파밍해야 돼, 이거. 아, 위에 사람 또 있네, 했다.
위에 했다.
야, 위에 애답이야.
야, 뭐, 누구 다운이야, 이거.
위에 하나 기절.
나이스.
아, 씨발, 대가리 맞아. 아, 저 위에.
아, 수류탄 너무 정확히 들어왔다.
뭐한데, 이거?
아, 이거 못 살릴 것 같아.
수류탄 날라온다. 상현이 빼야 돼. 상현이 빼, 빼. 상현이 빼.
아니, 이거. 회복 왜 풀려, 아까.
아, 진짜 이런 데서 에미사고 쏴야 되는데, 와.
와, 오른쪽 있다.
그렇지. 멋있어.
뒤에 시체 봐봐. 나무에.
그 다음은 시체 먹을
저 먹을 수 있나?
반말하네.
너무 족도 없네.
야, 아까 왼쪽, 왼쪽, 왼쪽.
끝났어.
아, 아까 오른쪽에서 맞았어. 아, 저 먹지 말걸, 아. <laughs>
왔다.
이 개새끼 나 죽이려고. 보여줘, 보여줘. 잡아줘, 잡아줘. 어, 뭐야, 또 있어. 누가 나, 팀킬! 팀킬! 나 겨우.
야, 자기장 바로 가야 돼. 살리고.
난 잡아준 줄 알았는데. 죽었는데 누가 또 죽이지 했네. 킬 로그 먼저 떠가지고.
다 죽여버려.
오케이. 아주 좋았어.
여기 두 명이다.
확인. 어머중. 버텨봐.
하나 더 있다.
옙. 하나 컷. 니 바로 아래.
응.
땅 밟는 소리. 저기다. 컷, 여긴.
나이스. 야, 자꾸.
창고, 아, 오케이.
컷. 나이스. 어이구.
왜? 뭐 고장난?
아니, 스피커 떨어졌어. 스피커 떨어졌어. 아, 저기 있다. 290, 280. 친구가 구하러 올 것 같으니까. 이렇게 왔구만.
아, 안 보여. 가려져서. 여기 있다.
이렇게 한 팀 끝. 다음.
이번 핑 다음. 여기 집 둘 다 들어갔다.
하나, 한 대.
아, 저기 다운.
나이스, 다운.
이번 핑 다운. 너 앞에 라스트 하나.
옆, 옆.
지금 어딘지 알아, 걔?
나무에 있는데. 컷.
나이스. 야, 시대 앞에, 바로 앞에. 이번 핑.
컷.
나이스.
아, 뭐야? 아, 1평집에 있나보다, 1평집. 아, 레전드. 손대줘.
집중한다.
응?
집중한다.
뭘 좀 해.
집중한다고.
아, 집중 좀 해.
내가 너를 서포터 해줄게.
오케이.
너의 그 막무가내 플레이 아주 질렸다, 질렸어. <laughs>
나 요즘 막무가내 플레이 막 안 하는데.
야, 이제 내려.
말도 듣지 않겠다? 에.
아니, 아니, 아니.
확인.
빨리 파밍해야지. 뭐야, 손.
산에 있다. 불쌍한 친구 죽었구만.
그것보다 나 서브총을 찾아야 되는데.
적게나?
아, 아까 저기 베릴 있던데 베릴 쓸걸. 뭐야?
지냐?
총알이야, 총알이야, 총알이야. 어?
얘 어디냐?
내 집 근처 발소리 나면.
오케이, 컷.
나이스, 뭐야? <laughs> 루트 트럭인가?
오! 오, 불타다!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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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두 명이다. 뒤에 거.
나 나무에 가렸어.
나 쏜다 그럼. 핑 찍어줄게.
다운.
나무 거 다운이지?
어. 도핑까지 다 했다, 이제. 어? 다른 애 했다. <laughs> 죽었다. <laughs>
전선징악이다 이 새끼야.
저 다리 둘. 오케이, 이 집에 한 명.
야, 아, 진짜 제발.
아, 안 갖고, 안 갖고, 걱정하지 마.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그냥 보기만 갖고.
지렸다. 나 여기 2층에서 봐줄게.
아, 여기 있다.
그래 그래. 아, 이 새끼.
다 제발.
좋아요.
어, 루트 들어.
어디?
쏴? 여기 바로 앞에.
어디?
연결한다, 연결한다, 연결한다. 나이.
그저 갓249라 불러주십시오.
잡자.
제 앞에 길리. 쏠게요.
쏴, 쏴, 쏴.
컷.
자, 저기 사람. 우리 본다. 이번 피. 야, 바로 앞에. 뭐야, 새끼 깜짝아. 대가리 맞았다. 야, 죽었다, 얘.
나 살릴 수 있냐, 거기 가면?
밑으로 가네?
와, 잘 쏜다. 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휘빠라 휘빠라.
2대2다.
되겠냐?
나 안 보여. 야, 여기 두 명 다 있다. 나 쨘다. 하나 다운, 하나 어디 있어?
여기.
예.
Nice, GG.